흘러가기 때문에 그 기름 부음은 통로가 쥐가 뭐가 된 줄로 알고 하나님의 일의 뜻을 깊이 깨닫지 못하고 행세하라고 하기 때문에 특별 대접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헌신하면 되는 것이라. 은사가 있나? 재능이 있나? 물론 재능은 성령의 역사뿐인 것이라. 세상이 주는 재능은 웃긴다. 교회사에 무슨 의미가 있나? 우리는 성령이 가르치고 성경이 가르치고 예수가 가르치는 이외의 것들을 벨리알이 주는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면 결코 회복할 수 없는 것이라. 믿음도 지킬 수가 없고 뭐 박사학위 딴다고 뭘 하려고? 행세하기 위해, 인정받기 위해. 그건 모르지만 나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그런 길은 안 가는 것이라. 신학하라고 해도 통신신학하라고 해도 내 마음은 거부했어요. 할 필요가 없다. 뭐 성경 내용 모르는 자가 어디 있노? 그들은 다른 예수를 가르친다. 인간이 편집하고 쪼아서 만든 예수를 전하게 된다. 그래서 역사가 안 일어난 것이라. 기존 교회에서는 왜 흩어지라고 하겠어? 왜 소수가 모여 기도하라고 했겠어? 끝없는 기도를 왜 하나님을 찾고 바라라고 했겠어? 모른다고. 성령 역사의 흐름은 가장 하나님의 신이 통로로 잘 쓸 수 있는 심령은 성령에 있잖아. 청결한 마음, 애통하는 마음. 이 전도자는 원수의 공격 속에 끊임없이 도망다니느라 공격을 받느라 이 전도자는 오히려 예수 모를 적에 부유했다고. 동정심이 많았다고. 사랑이 흘러 넘쳤다고. 모든 자를 불쌍히 여길 만큼 늙은이도 젊은이도 다 친구가 될 만큼. 어디 있노? 인간을 알고 나니 착착 원수도 사랑하지 못했어요. 한번 신뢰를 잃어버리니 절대로 마음이 열리지 않는 것이라.
어쩌면은 그래서 크게 역사하지 않는지도 몰라. 은사를 다 주셨다고 했으나 물론 기도하지 않느냐고 말씀하셨어요. 다 주었는데 왜 기도하지 않느냐고. 기도를 깊이 갈 수가 없는 것이라. 한번 놓쳐버리. 처음에는 끝없이 갈망했다고. 그게 뭔지를 알았어야지. 알았다면 지켰겠지. 몰랐다고. 끝없이 찬양하고 싶다고. 이제는 그 소망이 겨우 억지로 억지로 아버지의 작은 기름 부음으로 유지할 뿐인 것이라. 그러나 계시로 오니 그 계시의 기본이 뭔지는 알려주니 전할 뿐인 것이라. 그러나 세상 온통 지들이 가진 조건, 스펙, 변질된 예수, 쪼아서 만든 다른 예수를 가르치고 있으니 아예 엑기스로 전하는 진리의 창 개 취급을 받잖아. 귀신들이 달라붙어서 지들의 유익을 위해 미친 듯이 차단하고 완전히 훼방을 하고 있으니 아버지, 내가 잘못해서 그렇습니까? 그러나 나는 전할 곳이 없어서 전했습니다. 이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세상 가운데서 벌어지는 빛과 어둠을 조명함으로써 예수를 전하고자 했던 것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1대1로 교회 조직 안에서 인간과 교제하는 가운데 뭐 팍팍팍팍 이거는 있고 저거는 저렇다 이제는 안다고. 그래봐도 소용없다는 거. 몰랐을 때는 내가 아는 지인 마지막 집사 자살하겠다고 처음 만났을 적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수없는 시간을 상담이라고 말하는 교제를 했다고. 내 수치와 부끄러움, 어떻게 예수를 알게 되고 이까지 왔는지를 끊임없 부끄러움 없이 다 간증하면서 이런 자도 있다고. 그 마지막 교회 떠나올 적에 공원에 앉아서 오후 예배 마치고 수요 예배 낮 예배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어둡도록 앉아서 수시간을 그 집사와 믿음을 나누었다고. 알고 봤더니 다 헛되고 헛된 것이었어요. 그 집사는 듣지 않았어요. 종교를 아는 그저 구제하고 내가 뭘 했다 이루었다 그걸 의로 삼는 것이라. 바리바리 이 산꼭대기까지 냉장고 털어서 싸짐을 지고 오는 것을 한번 딱 그것도 의가 될 수 있다고 직고했더니 그러고 영구히 단절해버렸어요. 존심이 상해서. 다른 사람은 그렇게 말하지 않더라고. 그렇지, 공짜로 자꾸 하다못해 휴지 다발이로 갖다 주면은 유익이 있는데 좋다 하지 나쁘다 하겠나? 나는 고생하지 말라고 그랬다고. 그 시장 바구니 장바구니 냉장고 무까지 털어서 가득 싣고 오는데 그런 것은 우리도 있잖아. 나도 영세민인데 지도 영세민이고 고생하지 말라고. 택시를 타는 것도 아니고 버스에서 내려서 얼마나 걸어야 되노. 고생하지 말라고 그랬던 것이라. 그게 의가 될 수가 있다. 그랬더니 존심이 상해서 탁 단절해버렸다. 종교가 이렇게 가르쳐지고 있다고. 이렇게 유전되고 있다고. 나는 진실을 말했던 것이라. 수고하지 말라고. 그게 믿음이 아니라고. 우리는 믿으면 이자도 오랫동안 그랬듯이 환경이 바뀔 줄 알았어요. 그러나 자손만대로 물려받은 저주와 재앙과 모든 얽혀버린 것들은 한순간에 다 떨어져 나가지 않는다고. 그래서 처음 종교 조직에 들어갔을 적에 들었던 말, 3대는 믿어야 그 집안이 편다고 말했어요. 어떤 사람들에게 들은 것은. 그런데 어떤 여자는 보니 형통하기 거지가 없는 것이라. 3대를 믿었더라. 남편을 죽었는데도 길이 확확 열리는 것이라. 더 좋은 길이. 진짜로 믿은 3대. 종교 껍데기 쓰고 믿은 게 아니라. 그만큼 제약의 줄은 우리는 단대잖아. 누가 믿었노? 남동생 여자 그 뭐 종교놀이 하는 종교 조직, 인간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그러나 나는 그 뭐 자주 만난 적이 없으니 어쩌다가 아이 하나 있을 적에 늙은 어미 아버지 살았을 때 몇 번 갔을 뿐이지 나는 성격적으로 그들에게 뭘 이래라 저래라 전혀 말하지 않는다고. 알고 봤더니 그게 맞더라고. 절대로 우리가 뭘 가르칠 수 없는 것이라. 그런데 여동생에게 온갖 생각하는 것처럼 전화를 해제끼고 말만 말만 그리고는 거지 취급하길래 딱 한 소리 했더니 전화 딱 끊어버리고 그때부터 단절. 나도 전화번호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다시는 전화 오지 않아요. 나도 연락하지 않았고 전화번호도 없애버렸고. 바른 소리, 지들의 거짓을 말했을 뿐인 것이라. 마지막에 이 영세민 빌라 얻기 위해 계약서를 맡겨주겠다고 그 보증금을 좀 빌려달라 했더니 거절당했다. 그래서 이 좁은 집에 내 식구가 들어왔다고. 그리고 그 일 이후에 바른 소리 한마디 했더니 어지간히 생각하는 것처럼 길이길이 전화해서 속 뒤집어지는 소리를 하길래 한마디 했더니 그때부터 단절된 것이라. 왜? 진짜 거지로 취급한 것이라. 형제가 아니라. 단 한 번도 형제 대접한 게 없어요. 우리 집안에서. 그래도 친목 아니 늙은 어미 아비가 살았을 적에 불쌍히 여겼을 뿐이지. 나는 배웠다고. 애초부터 성격적으로 남이 싫어하는 짓을 안 한다고. 그들에게 구걸한 적도 없다고. 단 한 번도. 빌라 정서를 맡겨놓고 돌려달라고 했다고. 돈에 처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래도 거절하는데 뭘 어떻게. 수백만 원 보증금이 모자랐어. 다 털어도 얼마 되지 않아. 300, 400이었나. 다 털어가 아이들 후원금까지 다 털고 내가 간병하다 팔띠가 고장나버린 돈 다 털었어. 400 안 되지? 300 얼마. 그 이후에 조금 보탰을 뿐인 것이라. 전세금으로. 어떻게 모았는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네. 어미가 죽을 적에 300만 원 주겠다니 큰딸이 100만 원 까쳐먹고 200만 원만 준 거 그걸로 보증금 못했나? 그거 모르겠어요. 지금 기억이 전혀 없어요. 진리의 증거는 쉽지 않다는 것이라. 이 세태 가운데서는 자기 믿음 지키기도 힘든 것이라. 기름 부음, 역사, 아버지는 아시는 것이라. 줄 데가 없는 것이라. 부어줄 데가. 이 세태는 왜? 종교의 주소를 처먹고 다 다른 예수를 전하기 때문에. 진리가 기본이 아닌 성경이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치고 제자들이 가르친 것이 아닌 것들을, 모든 것들을 세상이 주는 모든 것들을 다 교회에 접목해서 가르치고 있다. 그러니 그들이 벨리알의 노예가 될 수밖에. 예수 믿는 것은 아니라고. 처음부터 죽어야 한다. 세상 가운데 철저하게 분리해야 된다. 섞여 살지만 우리는 다르게 살아야 한다. 철저하게 교제하지만 우리는 다르게 살아야 한다. 다른 선택을 해야 한다. 그런 냉기가 따르지 않으니 빛이 꺼져버린 것이죠. 그리고는 말만 말만 언제나 언제나 기적과 이적만 구하니 주어도 지키지 못하는 기적이죠. 나는 더 이상 구하지 않는다고. 왜? 내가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육체적인 한계도 있고 또한 기름 부음이 오면은 개터지게 개고생 헌신해야 되는데 이 육체가 감당을 못하잖아. 그래서 구하지 않아요. 주었다고 해도. 그래서 기대하지 않는 것이라. 기도만 회복해도. 그러나 그것도 쉽지 않다고. 하루 24시간 약 챙겨 먹고 눈에 약 먹는 것이 시간 시간 뭐 가끔씩 볼일 보러 가는 것도 뭐 며칠 전부터 실험해야 하고 들앉아 있어서 그런 거지 몸은 점점 비대해지고 병은 점점 깊어지고 며칠 전에도 죽을 것 같았다. 오래된 감기약을 찾아 놓은 만큼 감기약을 지으려면 또 하루 더 나가야 되는데 한꺼번에 다 안 지어준다고. 아들이 영세미인이었을 때는 아들 이름으로 지었다고. 같이 안 지어줬어.
그래서 오래된 남은 약을 먹고 있다고. 그러나 아직 안 먹었다고. 조금 나아져서. 다락방도 지들은 온전하다고 믿지만 글쎄요. 밑바닥을 기어본 자로서 계시의 은사를 받은 자로서는 그들도 종교영이 꽉 차있다고. 특권의신, 특혜의신, 정치로 조직으로 종교화하는. 하나님은 조직 가운데서 기름 부어줄 수 없어요. 인간이 행세하기 때문에. 주어지면은 그 기름 부음을 움키고 가치로 바꾸기 위해 대가리 굴려서는 안 된다. 주어지는 마지막 순간까지 그 목적 한 사람 한 사람 붙여지는 자마다 물은 아래로 흐르잖아. 낮은 곳으로 흘러요. 강에 이르기까지 샘에서부터 출발해서. 그건 아니잖아. 여기저기 불려다니는 곳은 세계 곳곳 유명한데 다 돌아다니잖아. 위로 거꾸로 안 올려요. 여전히 물은 낮은 곳으로 흘러요. 기름 부음의 역사는 귀신 추방이라고. 귀신의 문제로 고통하는 밑바닥. 가만히 있어도 찾아온다고. 또 하나님이 연결해 줘서 찾아갈 수 있는 곳은 찾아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기름 부음의 목적은 하나라고. 예수를 알리는 것이라. 죽기까지. 그 기초를 확실하게 전해줘야 하는데 뭐 떠돌아다니느라고 뭐 어떻게 전해줘. 그들은 경험도 안 해봤고 그저 은사만 전하는 거지. 사고 파는 거지. 그러다 빛은 꺼버리는 거지. 오직 기름 부음의 기적과 이적은 예수를 알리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목적은 구원이라고. 최후로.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거 관심 없다고. 대개 하나님께 쓰임받는 유명한 자들 보라고. 물론 케네스 헤긴은 전세기 타고 세계를 누볐다고. 너무나 강렬했으니 기름 부음이 천국에 직접 가서 받았으니 세계를 떠돌아도. 그러나 그분은 처음 먹은 마음 한결같았다고. 한 사람을 만나면 그 진리에 은사를 전하기 주기 위해서도 그분은 기적으로 만난 자에게 체험하게 하기 위해서도 온전히 머슴이 되어 본인의 일처럼 세세하게. 그러나 지금 대가리 한번 툭 치고 가는 게 다잖아. 그래서 케네스의 해긴의 기름 부음은 끝까지 갔던 것이라. 그 은사를 전해줄 목적뿐이었는데도 그 은사의 목적은 오직 구원인 것이라. 영원한 목숨 걸라는 것이라. 확실하게 죽었다 살아난 목숨 영원까지 지키라는 것이라. 근데 어디 있노? 아니잖아. 종교로 드르드르 켰어. 뭐 수세뭉치가 되었어. 오직하면 이런 자에게 계시를 주겠나? 홀로 떨어져 나와 홀로 머무는 자에게. 마지못해 이 기적과 이적도 절대 무리 가운데 역사하기가 쉽지 않다. 왜? 종교의 영으로 아예 꽉 바닥을 깔고 있는데 어떻게 역사하노? 성령이 일을 할 수가 없는데 그들이 주체가 벨리알의 소욕 가운데 이미 옮기고 있는 바탕이 있는데 어떤 존재로 부름받아 직분을 가졌든 동등해야 한다고. 내 발에 있는 자와 예수님의 심령으로, 제자들의 심령으로 그들의 문제가 내 문제로 감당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 아니잖아. 그저 그냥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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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하다가 최상으로 세상에서 성공하고 만땅으로 가진 자이면 붙어버리잖아. 인연으로. 그리고는 죽기까지 그들과 연결하잖아. 그러니 어떻게 기름 부음이 오래갈 수가 있겠어. 물론 이자가 아는 것이 완벽한 진리라고. 우리가 아는 것은 처음부터 말했어요. 부분적이라고. 먼지 같은 한 부분이라고. 하나님은 다양하게 역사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계시를 받은 자로서 통역을 하건대 별로 다르지 않을 것이라. 성경이 말하는 것은 바울을 보면 또한 교회사를 보면 왜 중국에 예수가 전해지고 기적과 이적이 물붓듯이 역사하고 그들은 목숨을 걸었을까? 끝까지 배도해도 되는데 어느 것이라. 진짜 성령의 체험을 한 자는 배도하면 죽는다는 거.
그들의 기적과 이적의 열매는 무엇이고? 죽기까지 배도하지 않는 믿음, 변하지 않는 믿음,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것이라. 최후에 이 땅에서 우리는 죽을 수 있어요. 망할 수 있어요. 아예 밑바닥에 밟힐 수도 있어요. 그러나 믿음은 배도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라. 끝까지. 물론 팥죽 한 그릇에 장자 명분을 팔아버린 자도 있지만 이 세태 너희는 돈다발 하나만 주어도 팔아버리지. 작은 입값만 있어도 기꺼이 악인과 붙어먹여버리지. 그렇게 다 뭉쳐진 조직의 아이가 왜 전도상에 들어오지 말라고 했겠노? 본분의 자리로 가라고 했겠노? 너희가 지금까지 사고 판 게 그거였다는 것이다. 2000년 동안, 200년 동안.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지 말라는 것이다. 어지럽히지 말고. 쫙 깔려있으면 불편하다고. 내 계시의 창을 열고 닫는데도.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많으나 사람의 입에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오직 사람의 열매는 오직 여호와 은총을 입어야만 맺어진다는 것이라. 최후로 구원받는 열매는. 그리고 종은 말로만 해서는 징계하지 않고 심판하지 않고는 절대 저 좌파의 벨기에 새끼들 조직처럼 듣지 않는다는 것이라. 왜 전도자가 자꾸 벨기에 새끼 벨기에 새끼 하겠노? 실제 공산당은 최악의 악의 악의 종결 독재를 추구하는 자들인 것이라. 벨리알의 최악의 악의 진수를 먹는 너희가 진화했다는 악으로 진화한 말단들인 것이라. 그런 자들을 나라의 조직 위에 두고 이 나라가 어떻게 건성할 것 같노? 그러나 너희 교회 조직은 더 썩어 빠졌다는 것이라. 온갖 거짓것과 편리를 위해, 너희 직분의 보장을 위해, 안전을 위해 익숙하게 거짓된 종교영을 처먹고 있다는 것이라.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이고 함께하고 나누며, 그게 무슨 정도인 척 교인까지 나누면서, 물론 믿는 자는 하나이기 때문에 어디든지 나누어서 예배 볼 수도 있고 여행길에서 달리 예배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런 너희가 기본이 진짜 성령의 인도 아래서 하나 돼 있을 때 말이지. 그럴 때는 사도가 되어 전도자가 되어 어디 가서든 영향을 끼칠 수가 있지. 진리로. 기도의 능만 있어도. 그러나 무리를 잘 모아 많은 숫자를 모은다 해서 그게 하나님의 회중이 되는 건 아닌 것이라. 기적과 이적을 크게 일으킬 때도 처음에는 소수였다. 결국 아주사도 조건이 빵빵한 자들이 기어들어왔어. 헤쳐버렸잖아. 흩어버렸잖아. 아예. 소수적으로 불을 받아 날른 자들은 있지만 그 중심의 역사는 멈췄잖아. 우리는 절대로 인간성, 인본적인 인간의 기질, 도적의 소욕을 안고 성령을 지배하고자 하는 지들의 유익을 구하고자 하는 욕망 속에 역사할 수가 없다고. 그분은. 그래서 이자는 은사를 구하지 않는 것이라. 모르지 또 구하게 될지는. 물론 치료는 받아야 하고 기도도 회복해야 하니. 오늘은 이렇게 짧게 적겠습니다. 이것도 오늘 어떻게 된 거야? 이것도 바뀌어가지고 아버지 이게 아프리카가 아니고 이 유튜브 개놈의 창이 됐지. 또 어떻게 조작할지. 오 아버지 이들을 어떻게 합니까? 이미 이 생명을 잃은 자들인데 뭐 아버지도 어떻게 통제할 수 없겠지요. 모릅니다. 나의 기질이 잘못됐어. 나도 원수를 끝까지 사랑하지 못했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바랐을까요? 내가 원수를 사랑했더라면, 끝까지 받아들였더라면 달라졌을까요? 그건 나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때 내 상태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미쳐버렸거나 다 망했거나 최선이었습니다. 도망치는 것이. 할렐루야. 그런데도 하나님은 원수도 불쌍히 여기기를 바란다는 것이라. 새끼들은 아직까지 원수로서도 감당하고 있잖아. 그러나 내 육체를 지배하고자 하는 자는 감당할 수가 없었던 것이라. 도적의 소욕에 만족시켜줄 어떤 기능도 할 수 없었던 것이라. 할렐루야.
몸종은 아무나 될 수가 없다는 것이다. 헌신과 봉사는 어디까지나 할 수가 있겠지만.